지켜서 순교하고 구원받으면 될 것 같지요. 그런데 너무나 심한 핍박이기에 견디지 못하고 많은 사람이 주님을 부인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 이 시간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중에는 집과 같은 신앙이 한 분도 없기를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그 다음 집 다음 풀의 공력을 들여 신앙생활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? 생명은 있지만 열매가 없는 상태인 믿음의 일 단계에 해당하는 사람입니다. 다음으로 나무의 공력을 들였다는 것은 그만큼 믿음이 성장했다는 것이고 열매도 맺을 수 있는 신앙 상태입니다. 바로 말씀대로 행하려고 하는 믿음인 믿음의 이 단계이지요. 다음으로 보석과 같은 공력을 들인 믿음의 단계는 믿음의 삼 단계입니다. 믿음의 삼 단계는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단계로서 보석이 빛을 발하듯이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. 또한 은과 같은 공력을 들였다면 은빛의 순결함처럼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함으로 마음의 성결을 이룬 믿음의 사 단계를 의미합니다. 마지막 금과 같은 공력을 들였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오 단계에 해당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이 어떠한